안녕하세요. 행운연금 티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집에 머무는 기운을 차분하고 깊은 목소리처럼 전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말띠 분들을 위한 풍수 복자리 지붕기운, 복이 들어오는 자리와 이달의 흐름을 밝히는 중요한 포인트들을 오디오북 스타일로 천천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말띠는 십이월에 기운의 전환이 일어나는 띠입니다. 기운이 멈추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솟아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방향이 조용히 바뀌는 달이죠. 오늘 말씀드리는 흐름을 천천히 따라오시면 집 안에서 어떤 자리부터 손봐야 하는지, 어떤 방향을 밝히면 복이 들어오는지 아주 명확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편안히 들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일. 십이월의 하늘 기운과 말띠. 십이월은 겨울이 깊어지며 하늘의 기운이 모이고 가라앉는 달입니다. 햇빛은 짧아지고 찬 기운이 들어오고 집 안 공기 자체가 고요해지는 시기죠. 하지만 이 고요함 속에서 새로운 기운이 뿌리를 내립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는 움직임, 내부에서 시작되는 변화가 바로 십이월이에요. 말띠는 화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활동적이고 밝고 외향적인 성질이 강하며 움직임 속에서 복을 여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특히 말띠는 기운의 높낮이가 중요한 띠입니다. 기운이 아래로 떨어지면 의욕이 약해지고 계획이 흐트러질 수 있고, 기운이 위로 올라오면 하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띠죠. 그런데 십이월은 하늘 기운이 전체적으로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에 말띠의 본래 기운과는 조금 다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말띠에게 십이월은 기운을 다시 위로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달, 즉 몸과 집의 자리를 정리함으로써 내년의 기운을 맞이하기 위한 정리재배치의 달입니다. 하늘은 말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속도는 잠시 멈출지 몰라도 너의 길은 멈추지 않았다. 자리만 바꾸면 복이 따라온다. 이. 십이월 말띠가 반드시 챙겨야 하는 두 공간. 말띠는 공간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띠입니다. 특히 집 안 두 공간이 십이월 말띠의 전체 운을 좌우합니다. 그 두 곳은 바로 현관과 거실 창가 방향입니다. 첫 번째 공간 현관. 말띠에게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출발점입니다. 말띠는 기운이 움직인 만큼 복이 따라오는 띠라. 현관이 막히면 기회 재물행운이 함께 막힙니다. 십이월의 찬 기운은 현관에서 가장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이 공간이 어둡거나 지저분하면 말띠의 기운 전체가 차갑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말띠 현관 풍수 포인트. 신발은 세 켤레 이하. 신발장 위 물건 절대 금물. 매트는 따뜻한 색. 현관 조명은 밝게 켜두기. 문 앞 박스 비닐봉투 치우기. 거울이 있다면 깨끗이 닦기.
말띠는 빛과 열림이 중요하기 때문에 현관을 가볍고 밝게 만드는 순간 재물운이 바로 위로 올라옵니다. 두 번째 공간 거실 창가, 특히 남동쪽. 말띠에게 십이월 거실 창가는 기운이 머무르고 쌓이는 자리입니다. 특히 남동쪽 창가는 말띠의 재물운일 복운기회운과 직접 연결됩니다. 거실 창가 풍수 포인트. 창가 앞 물건 치우기. 난잡한 화분 배열 금물. 커튼은 너무 무거운 색 피하기. 창틀 먼지는 바로 닦기. 창문 근처엔 원형 조명 또는 촛불. 초록색 포인트 하나 두기. 말띠는 바람과 빛을 통해 기운을 받는 띠라. 창가가 맑으면 한 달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삼. 십이월 말띠에게 가장 좋은 방향 남동쪽. 십이월 말띠에게 복이 들어오는 자리, 즉 대운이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방향은 남동쪽입니다. 남동쪽은 불 기운과 양의 기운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 방향을 밝히면 말띠 고유의 활발한 에너지가 겨울 속에서도 다시 살아납니다. 남동쪽이 밝아지면 오는 변화. 재물운 자연 상승, 승진평가 계약 등 이론 상승, 우울감 무기력감 해소, 속도가 막힌 일 다시 풀림, 새로운 인연기회 접근. 남동쪽에 두면 좋은 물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포인트, 엄밑이 비치는 조명, 둥근 모양의 소품, 따뜻한 색 패브릭, 작은 식물. 남동쪽에서 치워야 할 것. 검은색 플라스틱, 마른 화분, 깨진 액자, 쓰지 않는 전자기기, 먼지 쌓인 장식. 이 방향을 정리하는 순간 말띠 기운은 위로 올라오는 힘을 되찾습니다. 사. 십이월 말띠에게 좋은 물건 세 가지. 빨간색 포인트. 말띠는 불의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빨간색은 기운을 깨우는 색입니다. 작은 소품 하나만 있어도 집 전체의 흐름이 올라갑니다. 빨간 컵, 빨간 책갈피, 빨간 패브릭. 전체를 빨간색으로 만들 필요는 absolutely no. 포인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원형 조명 and 따뜻한 빛. 말띠의 기운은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원형 조명은 날카로운 기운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겨울엔 기운이 아래로 떨어지는데 조명은 그 기운을 다시 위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명 하나 켜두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운기회운이 밝아집니다. 작은 식물. 말띠는 불 기운이라 겨울철 식물과 만나면 기운의 균형이 맞춰집니다.
단, 마른 식물은 절대 금물. 그건 불기운을 꺼뜨리는 상징입니다. 오. 십이월 말띠가 집에 두면 안 되는 것. 마른 화분. 말띠의 불기운을 약하게 만드는 가장 안 좋은 물건입니다. 너무 많은 유리 제품. 유리는 물의 기운을 강하게 끌어옵니다. 말띠의 불이 약해지고 재물운이 흐트러집니다. 검은색 회색 계열의 무거운 패브릭. 빛을 막아 말띠의 기운을 눌러버립니다. 신발 여러 켤레. 말띠는 움직임에 띠인데 현관이 막히면 일운이 떨어집니다. 신발은 최대 세 켤레만 두세요. 육. 십이월 말띠 복의 날 새날. 말띠에게 십이월 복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은 다음 세 날입니다. 십이월 육일, 십이월 십육일, 십이월 이십육일. 이날에 하면 좋은 정리. 남동쪽 조명 켜두기, 현관 신발 정리, 거실 창가 먼지 닦기, 빨간색 포인트 새로 놓기, 작은 식물 물깔기. 특히 이십육일은 이천이십육 년의 첫 기운이 미리 들어오는 날이라 가벼운 정리만 해도 복이 크게 들어옵니다. 칠. 하늘이 말띠에게 전하는 십이월 조언. 너의 기운은 겨울에도 꺼지지 않는다. 다만 조용히 숨을 고를 뿐이다. 빛을 따라 자리를 만들면 복은 너를 피해가지 않는다. 말띠에게 십이월은 속도를 내는 달이 아니라 방향을 잡는 달입니다. 현관을 밝히고 남동쪽을 정리하고 창가를 맑게 해두면 이천이십육 년의 첫 문이 말띠에게 누구보다 빠르게 열릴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십이월의 복을 이어가세요. 여기는 행운연금 티비였습니다. 말띠 여러분, 집이 따뜻하면 인생도 따뜻해집니다. 이번 달 복이 여러분 곁에 오래 머무르길 바랍니다.